개인이 하우스를 상대로 이기기 힘든 여러 이유들 중 하나는 매뉴얼의 부재라고 생각합니다. 카지노는 기업이며 조직이므로 매뉴얼을 어기면 경위서를 받고 경중에 따라 시말서 등 제재를 합니다. 반면 개인은 매뉴얼이 중요하다는 인식조차 못하거나 수립하지도 않거니와 설사 세우더라도 스스로 그 수칙을 깨더라도 비난할 사람이 없습니다. 본인 자신이 곧 1인 창업 사장이니까요. 더 무서운 것은 자신이 세운 수칙을 깬 경우라 하더라도 운이 좋아 잃은 돈을 다 회수하고 돈을 더 따는 경험을 했을 때 거봐, 더 하기 잘했잖아 라며 합리화를 합니다. 이것이 쥐약이 됩니다. 우리가 카지노를 이기지 못하는 또는 이기기 어려운 이유 중 한 가지가 매뉴얼의 부재가 아닐까 고찰하던 중 어느 한 정치인의 의견에서 지지의 단서를 한 개 찾습니다. 이분은 검사 출신이자 경제금융범죄수사가 특기였습니다. 이분의 말을 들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.
그래서 물론 나는 귀신같이 들어가서 꺼지기 전에 팔고 나올 거야. 누구나 계획은 그렇게 잡죠. 근데 여러분, 시장이라는 게 마음대로 안 되죠. 그렇게 떨어질 때는 정말 수직으로 떨어지잖아요. 칼날같이 떨어지죠. 예. 치고 빠지기 귀신같이 하면 여러분 지금 뭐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그 직장 안 다니시겠죠. 진작에 전업 투자 하셨겠지. 전업 투자는 정말 위험한 결단입니다. 진짜 선수들도 전업 투자를 시작해갖고 깡통 차는 경우 많은데 왜 그러냐. 소위 자산운용사나 증권회사도 자기 자본 갖고 이제 자기 돈 갖고 투자하는 부서 있죠. 그런 데 있을 때는 그렇게 날아다니던 선수가 왜 개인 투자, 개투하면 그렇게 안 하냐. 이 감시하는 시어머니가 없어서 그렇답니다. 예. 룰을 정해 놓잖아요. 거기선 뭐 몇 퍼센트 빠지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20%면 무조건 손절, 뭐 마이너스 10%면 일단 팔아. 룰을 정해놓고 하는데 혼자 하다 보면 그 룰을 못 지키다는 거죠. 야, 분명히 올라갈 주식인데 빠졌어. 야, 여기서 물 타야지. 그러다 돈 떨어지면 레버리지 일으켜야지. 그러면 대출 끌어서 하고 이러다가 이제 깡통 차는 거죠.